오케이. 진짜 좋잖아요. 이거를 하실 줄 알아야 돼. 이거를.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치, 이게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이렇게 친다고 보시면 돼요. 선수들의 스트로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뒤돌리기. 음, 백스윙 조금만 천천히 하고요. 백스윙 천천히 조금만. 어우, 좋아. 근데 지금과 같은 형태는 지금, 지금은 그렇게 치면 안 돼요. 지금은 형태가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렇게 쳐야 돼요. 이런 형태는 조금 빠르게 쳐줘야 되고, 이러, 이렇게 약간 빗각일 때. 그럼 한번 보세요. 음. 이, 이런 형태는 조금 빠르게 쳐줘야 돼요. 이 형태는, 이 형태는, 왜냐면 키스가 있으니까.
네. 아,
이 형태는 너무 천천히 치다 보면 지금도 키스가 위험하잖아요. 이렇게 놓고 한번 다시 한번 쳐봐요. 지금 원쿠션의 위치는 어디 정도 맞아야 돼요?
십 포인트 정도.
그죠? 십 포인트 정도 맞으면 되죠.
네.
거기까지 두께. 팔분의 이 두께. 그죠? 음. 회전력 조금 더 써봐요. 이렇게. 네, 거기 한번 써봐요. 오케이. 네. 네. 그 내리라고 한 이유는 뭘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당점을 내리라고 그랬잖아요.
짧으니까.
투팁보다. 네, 짧을까봐. 조금 빗각인데, 이걸 이제 저는 빗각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사십오 도가 안 되는 거. 이 빗각을 어, 팔분의 이 두께를 치면 잘못하면 짧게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전을 조금 내려서 원에서 많이 내려가게. 지금 빠지면 잘못하면 짧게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투팁에서 투팁 반으로. 그리고 여기 정도, 여기 정도 다 맞는 거예요. 아, 백스윙 좋아요. 당점이 좋으니까 맞는데 스트로크는 이제 백스윙을 조금만 더, 네, 느리게.
느리게.
그리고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조금만 더 이제 당점은 맞았으니까, 당점하고 두께는 맞았으니까 속도를 조금만 생각해 봐요. 스트로크의 속도, 예비 스트로크의 속도, 가볍게 투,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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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 그 당점 쓰니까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더 위에 줬으면은, 네, 안 들어갔을 거예요.
높았어요. 한 시간 반.
네, 네. 이제 이게 그 일 번 속도였고, 그죠? 일 번 속도. 이 번 속도 한번 해봐요. 지금 이렇게 치면 엄청 위험한 건데, 그, 제가 그때 그 얘기 안 해드렸었나? 키스 빼는 방법? 뒤돌리기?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여기 맞춰야 돼요. 저기 원포인트하고 코너 그 사이 단축에, 네, 이런 형태로 되어 있으면 이제 약간 두껍게 치면서 회전력을 많이 쓰면은 길어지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회전을 좀 빼야 돼요.
어.
회전을 좀 빼는데 내공은 한 이 포인트 정도 맞아야 되니까 분리각이 한 육 정도 되잖아요.
예.
육 정도 되니까 반절 두께 정도 치면은 노란색이 저기 어, 여기 정도 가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일적구의 분리각 보고 그러면은 두 시 방향, 지금 반대 방향이죠. 여기 써야 돼요. 보세요. 여기 팔분의 사, 오 두께 여기 쓴 상태에서 삼 레일 스피드.
음.
그래서 이렇게 얘가 이렇게 돼야 돼요.
야.
네, 이렇게. 네. 우선 원래는 여기다가 놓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여기까지 가긴 했는데 키스는 우선 그렇게 빼야 돼요. 원쿠션 위치 여기 정도. 좀 두꺼워야 돼요. 팔분의 사보다 두꺼워도 돼요. 노란색이 여기 맞아야 돼. 삼, 네, 삼 레일의 스피드. 이 번 속도, 이 번 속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조금 타격이 있기는 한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키스를 이렇게 빼야 돼요. 이런 형태로 빼는 게 진짜 많아요. 뒤돌려치기 키스 뺄 때. 사 두께, 오 두께, 육 두께. 팔로우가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좀 들어간, 들어간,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좀 짧아져요?
수구가 일적구한테 지금, 지금 내공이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힘을
각도가 사십오 도가 넘어가잖아요.
네.
넘어갈 때는 빠른 스피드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빠른 스피드가 아니잖아요. 완전 빠르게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적당한 속도로 칠 때에는 내가 져야 되잖아요.
네.
지려면 팔로워가 안 들어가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뭐냐면 큐가 앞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선은 수구가 일적구를 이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들어가면 두꺼운 두께에서 들어가면 잘못하면 밀려요. 속도가 느리면.
아,
속도가 느리다는 전제하에서. 속도가 빠르면서 임팩트를 주면서 옆으로 찢어도 상관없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네.
좀 큐가 조금 덜 나가야 되겠네. 좀 짧게.
그렇죠. 조금 짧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런 형태는 어, 여기서 한 팔 분의 여기 정도 쓴 상태에서 큐가 조금 들어가는 게 덜 밀려요.
아,
네. 이기는 거를 조금 방지해줘요. 앞으로 밀리는 거를. 음.
그럼 조금 임팩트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살짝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네. 살짝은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이런 형태를 칠 때 조금 덜 들어가 봐요. 힘을 빼고 당점을 조금만 내린 상태에서 여기까지 분리각이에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 이제 지금도 임팩트가 이제 살짝 들어간 느낌인데 지금도 엄청 잘 치신 거죠. 내가 이거를 큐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각 원쿠션까지의 각도를 보고 사십오 이런 형태면 들어가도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사십오 도 정도 되니까.
네.
근데 일로 왔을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좀 밀,
빠르면 상관없어요. 빠르면 상관없는데 이 형태를 뭐 이렇게도 칠 수 있어요. 빠른 속도로 당점 올려가지고 이렇게도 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자신 없을 때 이렇게 치시고, 지금 어떻게 보면 스트로크를 배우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쳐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득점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것보다는 좀 공의 원리를 알려면 큐가 앞으로 들어가면 들어갈, 내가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면 얘를 살짝 이렇게 밀고 들어가요.
네. 음,
그러니까 길어질 수가 있어요.
이길라고 그러니까.
네, 이기려고 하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밀면은, 앞으로 밀면은 계속 밀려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안 밀려 들어가는 스트로크를 하는 게 좋아요. 네. 해보세요. 그러려면 어, 좀 브릿지가 살짝 긴 것도 좋아요. 왜냐면 여기서 똑같이 하는데 여기서 짧으면 많이 들어갈 거고 많으면 조금 들어갈 거고, 그러니까 브릿지가 평소보다 조금 긴 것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당점 조금만 내려주고, 생각은 여기서 스탑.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스탑. 괜찮아요. 두께가 조금 얇아서 그런데 스트로크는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스트로크는 괜찮아. 두께가 조금 얇아서 그러는데 한 팔 분의 오 두께 정도 보고 한 분리각이 육, 육 정도 되니까 거의 one tip만 쓰면, 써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스탑.
힘 빼고. 오케이. 힘 빼고가 뭐냐면 왜 힘 빼라고 한 것 같아요? 힘이, 그렇지, 그렇죠.
질라, 지, 지, 질라고요.
지려고. 내가 힘이, 몸에 힘이 많으면, 팔에 힘이 들어가면, 그렇죠.
자꾸 이기니까.
자꾸 얘를 이겨요, 일적구를. 그러니까 엇각일 때에는 사십오 도가 넘어가는 형태일 때는 힘을 빼고 쇼트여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느낌이, 공 가는 느낌이 이런 형태여도 마찬가지예요. 각도가 점점 커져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오히려 당점 내려주고 그냥 분리각에 맞춰서 힘만 빼고 툭 치면 돼요. 그러면 엄청 짧아지잖아요, 지금. 그죠?
네.
네. 힘 빼고 이렇게, 이렇게 치, 쳐야 어떻게 보면 얘가 안 도망가니까, 세게 치면 내가 막, 막 쩔로 가버릴 수도 있고 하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컨트롤이긴 하니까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이런 형태. 최대한 천천히 그냥 여기까지만 쳐준다 라고 생각하고 쳐보세요. 힘 빼고 최대한 천천히. 삼 레일인데 이 레일 같은 삼 레일. 당점 조금 내려도 좋아요. 네. 힘 빼고, 힘 빼고, 투, 가볍게 투. 어, 조금 빠르죠? 조금 빨라요? 조금 빨라요. 네. 오히려 어, 힘을 쓰는 것보다 반대예요. 반대. 힘을 쓰는 것보다 힘이 없어야 더 옆으로 가요. 차로 치면 내가 무거우면 얘를 막 밀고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세면, 빠르면. 근데 얘가 오히려 느려야만 얘 이렇게 가고 나도 옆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서 천천히 쳐봐요. 괜찮으니까. 그냥 이거를, 이거를 치는데 그냥 천천히 한번 쳐봐요. 당점 내리고 사구 치는데. 분리각 생각하셔가지고 천천히 쳐요. 그냥 가볍게 투 이것만 맞춰요. 투 쳐봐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아요. 내 공이 이런 느낌으로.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포지션이잖아요. 포지션이잖아요. 여기도 옆에 있고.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자꾸 어, 치려고 노력해야 돼요. 엇각, 특히 사십오 도가 넘어가는 이런 형태의 공들. 이 공도 한번 쳐봐요. 그러면 이 공도 분리각을 배우셨으니까 여기까지의 분리각만 생각하는 거예요. 몇이에요? 한 칠 정도 돼요? 네. 그러면은 한 반절 두께에서 세 시 방향 one tip. 그러면 이제 반대 방향 아홉 시 방향 one tip. 천천히 여기 있는 공만 친다 생각하고 치셔야 돼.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치, 이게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이렇게 친다고 보시면 돼요. 선수들의 스트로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서는 조금 되는데 왜 거리 가면 연습이 안 돼. 미치겠어. 아주. 아, 아, 막 이것도 안 되고 불편하고.
<laughs> 원래 이게, 어, 근데 이제 안 될 때는 이 공을 뭐 세게도 치실 줄 알아야 돼. 세게도 쳐봐요.
막 세게도 치우고 막 했다가 막, 아.
네, 네. 세게도 칠 줄 아셔야 돼. 이 공을 세게 한번 쳐봐요. 네. 이렇게도 칠 줄 알아야 돼요. 팔이 안 풀렸을 때는 컨디션이 안 좋고 막 팔이 안 풀리고 할 때에는 이렇게 치는데, 이제 좀 내가 오늘 좀 컨디션이 좋다, 팔이 좋다, 아, 좀 보여주고 싶다, <laughs> 좀 멋있게 치고 싶다, 그럴 때는 딱 슬로우로 딱 한번 쳐봐요. 당점 좀 내리시고 분리각만 딱 생각해서 힘 빼고 가볍게 툭. 오케이, 좋아요. 근데 어, 지금 왜 조금 임팩트가 왜 들어가냐면 당점이 좀 높으니까 그래요. 당점을 조금 낮추고 회전을 빼면 진짜 편하게 칠 수 있거든요. 당점을 좀 낮추고 회전을 좀 빼고 여기까지 분리각만 보고, 당점을 낮추면 낮출수록 힘이 빠져야 되잖아요. 그죠? 네, 당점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힘을 줘야 되고, 가볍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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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살짝 밀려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삼 레일 정도의 스피드, 이 형태를 대회전의 스피드로 땅 쳐도 상관없지만 삼 레일의 스피드로도 칠 수 있다. 근데 삼 레일이 좀 더 고급지죠. 이 번 속도가 반절 두께 정도. 지금은, 지금 형태는 일적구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반절 두께 정도 맞으면 여기 정도 맞고 대회전 형태 돌아서 일로 오는 형태. 네. 힘 빼고, 힘 빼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 일적구 봐봐. 일적구 한번 봐봐. 일적구가 그렇게 돌아서 이렇게.
괜찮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쳐봐요. 큐는 그냥 잡아놓은 상태 그대로 들어가요. 놓으려고 하지 말고. 놓으려다가 하면 잘못하면 또 밀려요. 사십오 도, 어, 네.
맞아요. 질러시더라고요.
놓다 보면 큐를 사십오 도 넘어갔을 때 큐를 놓다 보면 잘못하면 밀려버리거든요. 왜냐면 놓으려다가 큐가 더 들어가 버려요. 큐가 놓아지면 더 들어가니까 놓아주는 거는 거의 사십오 도 미만일 때, 사십오 도나 사십오 도 미만일 때. 근데 사십오 도 이상일 때는 그냥 쥐어놓은 상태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이럴 때는 놔줘도 되네, 놔줘도 되네.
그죠? 무조건 놔주는 게 좋죠. 네, 놔주는 게 좋아요. 네. 근데 이런 형태는 그냥 쥐어놓은 상태 그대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힘 빼고 당점 조금 더 내려봐요. 당점이 높으니까 임팩트가 좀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좋잖아요. 네. 진짜 좋잖아요. 그죠? 네. 이게, 이게, 이거를 하실 줄 알아야 돼. 이거를. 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삼 레일 스피드 하고 있는데, 이러한 느낌으로 이것도 쳐보세요. 이러한 느낌으로. 자, 옆돌리기.
돌리기.
사십오 도가 넘어가는 형태. 힘 빼고, 그냥, 어, 아까 같이 이런 느낌으로 그냥 여기 있는 공만 친다고 생각하고 한번 쳐봐요. 안 가도 되니까. 여기 있는 공만 친다고 생각하고. 쳐봐요. 이 공 쳐봐요. 오케이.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네, 이렇게. 네. 그러면 공 움직임이 진짜 좋잖아요.